이거는 제가 짐샤크 디자인 중에 가장 좋아하는 디자인이라 가지고 색깔을 blue하고 핑크 컬러 다 둘 다 구매를 했고요. 레깅스랑 top이랑 둘 다 small 사이즈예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어, 이게 앞면이거든요. 그리고 여기가 뒷면이에요. 그 짐샤크 디자인 그 메인 컨셉 중에 엉덩이 부분이 이렇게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 여기에 이제 모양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입으면 약간 엉덩이가 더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보이고 그 부분이 이쁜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여기 밑에 V라인 쪽에도 이렇게 돼, 디자인 돼 있어가지고 조금 약간 덜 민망한 그런 이제 디자인이 돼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top은 둘 다 small인데 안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나씩 패드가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밑에도 조금 다른 top보다 조금 더 내려오는 것 같고요. 레깅스도 여기가 약간 미디 사이즈예요. high waist는 아니고. 그리고 이게 천이 약간 면 소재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입으면은 가볍고 되게 편해요. 이 디자인 되게 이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착용한 거 보여드릴게요.